짠! 안녕하세요, 레이라예요. 오늘은 어, 여자 풀업을 할 수 있는 방법과 뭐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어요. 풀업을 한 개도 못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한 개를 할 수 있고 두 개를 할 수 있고 세 개를 할 수 있고 네 개를 할 수 있는지, 네, 그 풀업을 연습하는 과정에 대해서 저만의 노하우를 한번 같이 쉐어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 시월까지만 해도 풀업을 하나도 못했어요. 아예 이게 이렇게 잡고 당겨 올라가지가 않는 거예요. 꽁 뛰어서 올라가도 매달려지지가 않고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사람이 어떻게 매달리지? 나는 여자라서 안 되는 거 아닌가? 약간 군필 남자들만 할 수 있는 게 이 풀업이나 턱걸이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아니에요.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내 몸은 정직하고 땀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저는 뭐 전문 운동인도 아니고요. 네, 그냥 열심히 회사 다니면서 네, 노예처럼 일하는 도비 중에 한 명인데 그냥 맨날 맨날, 네, 뭐 맨날까지는 아니고 그냥 자주자주 당겨주는 연습을 했어요. 그러니까 되더라고요. 일단 제가 몇 개 할 수 있는지 오늘의 기록을 한번 볼게요. 고고고! 일단 풀업을 먼저 해봐야겠죠? 네, 이게 뭔가 잘하려면 일단 네, 실눈캐가 이렇게 눈 뜨듯이 약간 웃통을 벗어 제끼고, 하, 떨린다. 한번 해볼게요. 아, <laughs> 이거 다섯 개. 육 점, 육 점 사 개 정도 쳐주면 안 되나? 안 되나? 여러분 여튼 저희 풀업 스코어는 현재 이렇습니다. 육 점 오오 개 정도를 해주죠. 물론 저는 네, 잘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 과거에 제가 진짜 하나도 끌어올리지 못했을 때에 비해서는 제 자신 스스로는 되게 뿌듯한 결과거든요. 네, 이거를 어떻게 해낼 수 있었는지 오늘 제가 연습한 네, 방법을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두둥. 처음에는 제가 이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잡고 이게 안 돼요. 점프해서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점프를 시키잖아요. 점프를 해서 올라가도 이렇게 버틸 수가 없고 힝 이렇게 내려와지더라고. 저는 그랬어요. 혹시 지금 이게 점프해도 잡을 수조차 없다 하는 분들은 뭐를 해야 되냐? 헬스장이나 뭐 그런 데 가면 우리 그 스쿼트 바가 있잖아요. 그 스쿼트 바를 잡고 이제 이렇게 발을 잡고 웅차 웅차 끌어올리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이게 약간 말로 하니까 웃기잖아요. 우리 집에 지금 헬스장이 아니라서 스쿼트 rack이 없는데 그 rack을 잡고 이게, 이게 rack이에요. 응, 물론 발은 땅에 닿아 있어요. 응차 하고 내려가고 응차 내려가고, 이게 발이 땅에 닿아 있는데 힘이 든가 하는데 풀업 못 당기는 분들은 이거 한 다섯 개만 해보세요. 이것도 저는 되게 힘들었어요. 자, 이렇게 끌어당겨주는 연습을 먼저 해서 등의 힘을 키웁니다. 얘는 뭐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한 다섯 개에서 여덟 개 사이를 한 세트로 두고 하루에 삼 세트에서 다섯 세트씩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푸시업. 풀업과 푸시업이 어떤 관계가 있냐? 등 힘만 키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푸시업 연습을 하면서 전반적인 상체 근육과 코어까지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여성분들은 처음에 푸시업도 힘들어요. 땅에서 하는 건 힘들고, 인클라인 푸시업이라고 해서 이게 뭔가 경사가 있는 모든 곳에서 인클라인 푸시업을 할 수 있어요. 자, 의자가 있어. 집에 우리 의자 다 있잖아요. 이렇게 의자에다가 놓고 푸시업을 하는 거예요. 둘, 넷, 이렇게. 그리고 푸시업도 하셨고 이렇게 당기는 연습도 하셨으면 그 다음에는 어떤 걸 하냐? 자, 이렇게 의자 같은 거를 혼자 밟고 올라가요. 왜냐면 나는 지금 처음에는 혼자 당겨서 못하니까. 이렇게 혼자 못 당기는 분들은 의자 밟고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그냥 매달려요. 근데 여기서 어깨 이렇게 처지는 게 아니라 어깨를 이렇게 패킹해서 끌어올립니다. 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게 아니라 어깨를 끌어올려서 가슴이 사십오 도, 이때 시선이 사십오 도 천장 바라보면 더 잘 돼요. 가슴을 열어서 사십오 도로 보고 어깨 패킹해서 매달리기. 처음에 삼십 초 목표로, 그 다음에 육십 초 목표로 매달려주세요. 이거 진짜 매일매일 해주세요. 그러면 이 끌어당기는 힘이랑 그 다음에 여기 근육이 이제 힘이 붙어가지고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자, 이번엔 도구의 힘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런 고무 밴드 있잖아요. 물론 인터넷에 풀업 밴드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고 그 밴드를 사셔도 되는데, 세라밴드, 라텍스 밴드를 이렇게 묶었어요. 자, 이렇게 묶어가지고 풀업 바에 건 다음에 여기에 아이고 한 발을 고정을 해주시고요. 네, 밴드의 힘으로 올라가는 거죠.
이 밴드 난이도는 사람마다 달라요. 내가 좀 힘들다 하시는 분은 밴드를 좀 두꺼운 거를 쓰시면 되고요. 어, 난 좀 할만한데 하면 점점 밴드를 얇은 걸로 해서 이렇게 당겨주는 연습을 합니다. 아, 물론 이때도 나 당기지 못해요 하시면요, 점프해서 매달려 버텨. 여기서 버티고 천천히 내려가는 연습. 네, 대망의 마지막 다섯 번째. 유튜브나 블로그나 이런 거 찾아보면 우리가 요즘 정보의 바다에 살고 있잖아요. 아, 풀업을 할 때는 이게 팔 힘으로 하면 안 되고 막 등의 힘으로 당겨야 되고 뭐 블라 블라 이렇게 막 어깨 올라가면 안 된다, 등 말리면 안 된다, 막 너무너무 말이 많아요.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데 그런 말도 다 들어가지고 막 가슴 열고 이렇게 하려다 보면 못해. 저는 그랬어요. 우리 왜냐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처음부터 전문가처럼 딱 등으로만 빠짜 이렇게 올리면 너무 좋지만 우리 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들 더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그냥 당겼어요. 이게 뭐 팔로 당기면 턱걸이다, 등으로 당겨야 풀업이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일단 당겨 올라가는 기쁨을 먼저 맛봐요. 어? 되네? 어, 이게 올라가네? 내 몸이 어, 이렇게 되는 거였나? 야호! 네, 이렇게 기쁨을 먼저 <laughs> 맛보시고요. 점점 점점 그립을 넓혀서 우리 이렇게 잡으면 아무래도 이 팔에 갭이 많이 들어가는데 얘를 와이드하게 잡고 가슴을 사십오 도로 올려주면 등의 근육으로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이때 어깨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어깨 내려주시고요. 등으로 당기는 연습을 차차차차 해주는 거예요. 물론 강조드립니다. 처음부터 정자세, 정그립으로 등 근육으로만 이렇게 끌어올리는 풀업을 하면 너무 좋지만 그게 안 되는 이제 저처럼 약간 약골인 여성분들 특히 일단 이두로 한번 당겨봐요. 이거 되는 것도 저는 굉장히 놀랍다고 봅니다. 저의 경우에도 일단 이두로 먼저 당겼고 장갑을 끼면 더 잘 당겨집니다. 장갑 끼고 먼저 당겨서 너무 기쁜 거예요. 아, 내가 이 풀업 하다, 푸시업 하던 게 노력이 헛된 게 아니구나. 이제 이런 기쁨이 있으니까 더더더더 자극받아서 열심히 풀업을 하게 됐고 지금 오늘날에 이런 풀업을 할 수 있게 됐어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이제 저랑 같이 풀업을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저의 경우에는 진짜 일도 못하는 상황, 진짜 이게 끌어당겨서 버티지도 못하는 상황에서부터 이렇게 연습을 해서 두 달 만에 풀업을 딱 한 개를 성공을 해냈어요. 그냥 점프 없이 반동 없이 이렇게 등으로 당겨서 여기 귀까지 오게. 그래서 저는 귀, 귀 하면서 당겼거든요. 귀까지 오는 선까지 연습하는데 두 달이 걸렸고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매일 해주시고 저보다 훨씬 잘 하시면 훨씬 더 빨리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풀업 한 개를 성공을 하시면요, 두 개는 쉬울까요? 안 쉬워요. 네, 저는 그랬어요. 하지만 두 개를 하고 세 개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다섯 개를 하는 날이 오기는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파이팅해서 오늘도 풀업 연습 해봅시다. 네, 여러분 파이팅! 안녕!